이제 한 여고생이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고생은 이 방송을 계기로 연예인이 되고 싶었던 거겠죠. 그런데 어째서인지 얼마 뒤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싫어하는 프로듀서의 베개 영업의 강요라는 제목이 달린 성인 영상을 찍는 배우가 되었죠. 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안협 시청자분들께서는 일본의 최고의 아이돌 SMAP를 좋아하셨나요? 그 유명한 기무라 타쿠야의 SMAP죠. 또 한국에서 많은 팬을 보유한 멤버가 쿠사나기 치요시가 있습니다. SMAP는 1991년부터 2016년까지 활동했던 일본을 대표하는 국민적 인기를 누렸던 남성 5인조 아이돌 그룹입니다. SMAP가 내놓은 수많은 곡들이 오리콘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고 콘서트 관객 수는 무려 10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또 이들이 예능 방송에서 MC로 활동했던 후지TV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 SMAP SMAP은 최고 시청률이 37%로 일본 역대 예능 부문 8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1991년부터 2016년까지 오랜 기간 일본 여성 팬들의 절대적 지지를 얻은 SMAP였지만 2016년 그룹이 해체되면서 5명은 현재 따로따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최근 큰 뉴스가 있었죠. 후지TV에서 SMAP의 멤버 나카이 마사히로에게 이상한 접대를 했다는 뉴스입니다. 무려 회사 소속 아나운서를 내세워서 말이죠. 또 이 사건이 일본에서 종잡을 수 없이 커진 것에는 바로 나카이가 자니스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이젠 스캔들을 막을 수 없다는 일본 연예계의 깊은 어둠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최고의 아이돌 SMAP의 멤버 나카이 마사히로와 후지TV가 폭망 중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지테레비는 도쿄 여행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건물이 상당히 유명한데요. 도쿄의 유명 관광지 오다이바를 찾게 되면 부채가 매달려 있는 특이한 건물이 눈에 띄게 되는데 이게 바로 후지테레비 건물입니다. 일본의 거장 건축가 단게 겐조의 작품으로 유명하죠. 후지테레비에서는 2023년 4월부터 주말 황금 시간대에 SMAP의 전 멤버 나카이를 메인으로 한 다레카투 나카이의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私一人になりました。
후지TV는 황금 시간대에 SMAP SMAP 이후 그렇다 할 히트 예능 방송이 나오지 않고 있었기에 SMAP의 전 멤버 나카이를 내세운 다레카투 나카이에 대한 기대가 상당했습니다. 2023년 6월 후지테레비 소속의 아나운서 아케미짱은 회사에서 알고 지내던 안피디로부터 회식 제안을 받게 됩니다. 후지테레비에서 밀고 있는 예능 방송인 다레카투 나카이를 기획한 PD였죠. 후지테레비의 아케미 아나운서는 데뷔 당시 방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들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퍼지며 데뷔하고 곧바로 남성 팬들의 많은 지지를 얻은 아나운서입니다. 갑작스러운 회식 제안이었기 때문에 바쁜 스케줄로 제안을 거절하려 했지만 안 PD는 그 회식에 나카이 마사히로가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아케미는 후지테레비에서 새로 시작하는 나카이 방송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습니다. SMAP의 멤버였던 나카이 마사히로는 자니스 소속 당시 자니스 내에서도 기무라 타쿠야를 넘어서 개인 수익 랭킹 1위를 할 정도로 일본 연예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죠. 지금은 자니스에서 나와 1인 소속사를 만들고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 영향력은 지금도 건재합니다. 더 세계 교텐 뉴스, 금요일에 스마일에게 같은 여러 개의 레귤러 방송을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아케미 아나운서는 후지테레비의 선배 아나운서로부터 안 PD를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또렷이 기억이 났습니다.
후지테레비 소속 남자 아나운서, 여자 아나운서 할 것 없이 회식 자리에 접대 요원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주 유명했다고 했죠. 특히 나카이와의 회식 자리를 제안한 안PD는 이러한 방법으로 빠르게 출세했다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안PD가 이전에 기획한 방송이 다운타운의 마츠모토 히토시가 출연했던 와이드나 쇼이기도 했죠. 안PD와 마츠모토 히토시 이 둘은 상당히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PD는 아케미짱에게 나카이 후지TV 복귀 기념의 중요한 회식이기 때문에 일의 연장이고 이것을 거절하면 회사 입장에서 아주 곤란하다고 했습니다. 아케미짱은 과거에 SMAP의 멤버들, 후지TV 관계자들과 함께 회식한 적이 몇 번 있었고 당시 나카이도 함께 있었기 때문에 안면이 있어 회사 사람들과 회식을 어울린다면 큰 부담이 없겠다 싶었습니다. 회식 당일 아케미짱은 안PD님이 알려준 회식 장소로 나갔는데 그곳에서는 어째서인지 나카이만이 서 있었습니다. 아케미와 눈이 마주치자 나카이는 "이야, 오늘 다른 친구들은 못 온다고 하네. 어쩌지? 단둘이어도 상관없지?" 이 말에 당황한 아케미짱은 크게 놀라며 나카이와 둘만의 자리가 부담스러운 것도 있지만 회식 당일 회사 동료들이 모두 약속을 취소했다는 이 부자연스러운 상황에 위화감을 느끼고 있었죠. 특히 이 회식을 주도한 안PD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케미짱이 불안해하자 나카이는 괜찮다며 자신의 복귀 기념의 회식이니 함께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결국 둘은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나카이가 차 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방은 미리 잡아뒀으니까 일단 가보자고 말이죠. 아케미짱은 너무 무서웠습니다. 나카이의 언행이나 행동에서 폭력적인 면은 없었으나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후지TV의 상황 그리고 나카이의 연예계의 영향력을 생각했을 때 이것을 거부하기 힘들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이전에 난리났었던 일본 최고의 코미디언 마츠모토 히토시가 사용했던 방법과 상당히 닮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옥 같은 회식 자리를 끝내고 다음날 아케미짱은 출근한 뒤 후지TV의 탈의실에서 계속 울고 있었습니다. 아나운서 선배들이 탈의실 앞에서 아무리 달래보았지만 아케미짱은 오랜 기간 나오지 못했죠. 결국 그날의 일이 트라우마가 되어 심한 PTSD 증상을 보이며 아케미짱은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됩니다. 2023년 7월 문제의 회식을 주선한 안PD가 아케미짱이 있는 병실을 찾았습니다. 같은 회사 동료 아나운서에게 성접대 자리를 만든 안PD는 사과 없이 당당하게 병실로 들어왔죠. 손에 들고 있는 과일 바구니를 보여주며 나카이가 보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케미짱은 안PD에게 과일 바구니를 들고 그대로 병실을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그 과일 바구니를 받게 되면 용서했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그때 안PD의 표정이 굳으며 아케미 아나운서, 이 바닥에 있으면서 나카이를 무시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이런 말로 아케미짱에게 심각한 정신적 병세와 일까지 쉬게 된 것에 걱정해주는 것은커녕 오히려 정신적인 압박을 가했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아케미짱은 후지테레비 간부들에게 면담을 신청하고 안PD에 대한 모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후지테레비 측은 아케미짱에게 휴가를 주고 좀 더 쉬라고 권유를 했다고 하죠. 이것에 화가 난 아케미짱은 후지테레비와 나카이를 모두 고소하기로 합니다. 후지테레비와 SMAP의 나카이를 상대로 고소를 한다고? 어떠한 변호사 사무소에서도 아케미짱의 이 사건을 맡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오히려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고 말리는 변호사도 있었죠. 아케미짱은 PTSD로 인한 발작 증세가 점점 심해져 몸무게가 42kg까지 줄었습니다. 죽지 않기 위해 스프를 1cm 정도만 겨우 먹을 수 있었으며 도보 1분 거리의 편의점을 일부러 찾아가 5분 정도 머물면서 병을 이겨보려고 노력하고 있었죠. 당시 아케미짱은 밖에 친구들과 밥을 먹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아케미짱은 병원을 다니면서 지원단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도움을 요청하기로 합니다. 그러자 그곳에서 아케미짱의 내용을 듣고 곧바로 여성 전문 변호사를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변호사는 먼저 아케미짱에게 경찰에 신고하지 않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면 자신의 얼굴과 이름이 바로 공표되는 것이 가장 두려웠다고 했죠. 아케미짱은 나카이와 후지테레비가 법적인 처벌보다 사회적인 처벌을 받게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TV에 나올 때마다 지옥 같은 일이 떠올랐기에 TV에서 더 이상 나오질 않길 바랬죠. 나카이는 최고의 주가를 달리던 2000년 당시 만나고 있던 여성을 임신시킨 뒤 중절 수술을 시켰다는 주간지 특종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해당 내용을 취재한 주간지에서는 중절 수술 동의서에 나카이의 서명과 통화 녹음이 공개되었는데요.
あと何とも思ってないですよね。
何が？
言ったことって下ろしてくれ仕事だっていうこと以外なんか言った？
うん。
不安とかそういうふうにしたことをどう思ったよ。
うん。やっぱり友達だったから、うん、話すのかなって。で、ずっと俺仕事だったから、まあ、やっぱり感じた吉永もあったし、で、そのままないでいいとも言ったりもしたし。
이런 말들을 하고 30만 엔이 든 봉투를 당시 피해 여성에게 주었다고 하죠. 2000년도에 있었던 이 사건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시 나카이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니스 소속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방송, 뉴스에서도 이런 뉴스를 다루어주지 않았습니다. 자니스는 일본 최고의 남성 아이돌 기획사로 소속 연예인들은 그동안 수많은 스캔들이 있었지만 자니스는 방송, 정치계 인맥을 총동원해 소속 연예인들의 스캔들을 빠르게 잠재우는데 아주 능숙했습니다. 당시 일본 최고의 아이돌 SMAP의 멤버 나카이가 피해 여성에게 고작 30만 엔으로 입막음을 하려고 한 것도 자신이 자니스 소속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하지만 나카이는 현재 자니스 소속이 아닌 1인 기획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어떻게 됐을까요? 아케미짱의 담당 변호사가 나카이를 상대로 고소를 진행한다고 하자 나카이는 변호사를 통해 9천만 엔의 합의금을 제시했습니다. 조건으로는 이 사건에 대해 쌍방 절대 공개하지 않는 수비 의무를 약속, 이것을 어길 경우 모든 배상 책임은 아케미 아나운서 측에서 하는 것으로 조건을 달았죠. 아케미짱은 이 조건을 수락하고 9천만 엔으로 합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24년 10월 아케미짱은 후지TV를 퇴사하게 됩니다. 합의금이 9천만 엔이라는 큰 금액이었기 때문에 아케미짱을 두둔하는 의견들이 일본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상당히 많은데요. 나카이를 상대로 만엔짜리 접대라면 상당히 짭짤하다는 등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일본의 유명 방송사의 인기 아나운서가 평생을 안고 갈 정신적인 피해를 입고 아나운서 일까지 그만둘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9천만 엔이 그리 높은 가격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합의하는 과정에서 아케미짱의 변호사 측이 나카이의 과거를 조사하던 중에 여러 사람들과 접촉을 했는데 이때 냄새를 맡은 기자가 이것을 취재를 시작하면서 사건의 내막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주간지에서 후지테레비를 찾아가 돌격 취재를 하게 되는데 후지테레비는 아무것도 모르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다레카투 나카이를 추방시키면서 곧바로 꼬리 자르기를 하는 모습이었죠. 이후 사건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고 나카이는 해당 사건을 인정하고 사과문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내용 중에 이 문제에 대해 일부 뉴스처럼 손을 드는 등의 폭력은 일절 없었습니다. 또한 합의가 성립됨에 따라 앞으로의 연애 활동에 대해서도 지장 없이 계속 할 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이 사과문이 공개되자 나카이의 팬들도 등을 돌리기 시작했고 나카이가 출연 중인 방송들이 모두 휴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방송계에서는 여성 아나운서들이 나카이가 이후 복귀한다고 해도 그와 함께하는 방송은 무조건 거절하겠다는 이야기들이 돌고 있죠. 나카이가 이런 짓을 하고도 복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장소는 나카메구로 아트라스 타워입니다. 네, 여기 보면은 이제 나카메구로 강이 쭉 보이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여기에 동그란 독특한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이 타워맨션에 일본의 유명한 연예인들이 많이 살고 있죠. 아무로 나미에, 그리고 런던 부츠의 아츠시, 유명 연예인들이 이곳에 살고 있었고 SMAP의 나카이마사히로도 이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지금 나카이는 유명 댄서와 동거를 하고 있다는데 그분을 만나면서 이곳에서 이사를 간 것 같습니다. 네, 와, 벚꽃 축제네. 네, 아무튼 이게 나카메구로 강 쪽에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와, 이쁘다. 기무라 타쿠야도 여기 근처에 살잖아요. 근데 이번에 베개 영업 접대를 받으면서 나카이는 이제 방송사 두 곳으로부터 퇴출을 당했고요. 하고 있는 방송도 모두 휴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카이가 MC로 있는 세계 교태 뉴스 신년 특집으로 4시간 편성이었는데 메인 MC인 나카이가 모두 편집되어서 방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청자들이 그 편집 기술에 아주 감탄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후지TV와 다른 방송사에서도 이 베개 영업에 관련된 내용들이 하나둘씩 폭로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 확실하다고 여겨지는 한 연예인이 있거든요. 사연을 보면은 오늘 소개한 내용에서 안 PD라고 이야기한 후지TV에서 일하는 PD 프로듀서, 그 안 PD가 기획한 방송 중에 와이드나 쇼라는 게 있었어요. 마츠모토 히토시가 MC였던 방송이었죠. 근데 그곳에 이제 한 여고생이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고생은 이 방송을 계기로 연예인이 되고 싶었던 거겠죠. 그런데 어째서인지 얼마 뒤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싫어하는 프로듀서의 베개 영업의 강요라는 제목이 달린 성인 영상을 찍는 배우가 되었죠. 이 여배우의 이름이 시노미야 아리스라는 배우인데 이런 SNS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기를 안 PD의 방송에 출연하고 나서 안 PD 측으로부터 베개 영업을 강요당한 게 아니냐 가능성을 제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내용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 연예계가 정말 무서운 곳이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설마 한국 연예계도 그런가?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일본을 좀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특히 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광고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게 일본 전국적으로 전개하는 광고라고 합니다. 이제 나카이 사건 이후에 모두 철거를 해야 되는데 이 어마어마한 철거 비용과 위약금이 소프트뱅크만으로 약 10억 엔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나카이가 자니스 소속이었으면 이것을 소속사에서 제대로 해결을 해줬겠죠. 자니스의 힘이 워낙 막강했으니까. 지금은 자니스 소속도 아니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나카이는 과거처럼 행동을 했던 거죠. 그 안피디라는 사람과 함께 후지TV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나카이 사건으로 인해 방송계 전방위적으로 상당히 시끄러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마 나카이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위약금을 다 물게 되면 파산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위약금이 걸려있는 상태고, 그래서 그 사과문에 어이없는 그 문장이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그리고 또 오늘 내용에서 아케미 아나운서라고 소개한 그 피해 아나운서가 동정 여론이 최근 들어서 싹 사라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서로 쌍방에 수비 의무가 있었잖아요. 서로에 대한 이름을 절대 공개하지 않는다. 결국엔 이름이 다 공개가 됐고, 나카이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가명 아케미 아나운서가 사진집을 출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시끄러운 상황에서 자신의 이름의 트래픽이 막 올라가니까 그것을 마케팅 삼아 사진집을 출간한 거죠. 그라비아 사진집이죠. 그 안피디랑 친한 사람이 마츠모토 히토시랑 나카이마사히로, 이 두 사람이 친하다고 하는 대표 연예인들인데 이런 사건들로 인해서 복귀하기 힘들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최근 마츠모토 히토시가 슬슬 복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카이도 1년, 2년 정도 지나서 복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일본 연예계의 뒷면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떡볶이랑 지지미를 파네요. 야, <laughs> 여기 떡볶이 되게 맛없어 보이네. 아우, 나카메구로 벚꽃 필 때 좀 한번 가봐야겠네요. 너무 이쁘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